여러분들이 머리를 기르실 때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지금 장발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제발 이거는 그거에 적당한 기장은 어떤 거냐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가닥이들. 오늘은 여러분들 장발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제 오래된 구독자분들은 아마 알고 계시겠지만 장발 영상이 되게 인기가 좋았잖아요. 두 번째로 이응형. 이응형은 전체적으로 둥글어요. 둥글고 곡선의 느낌이 강조가 되는 스타일인데 장발 중에서는 가장 대중적이고 연예인들이 많이 하는. 근데 이제 그게 이 년 전 영상이거든요. 장발 고객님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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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오셨었어요. 제가 이렇게 장발 관련해서 영상을 또 찍게 된 이유가 뭐냐면 최근에 유튜브 검색률을 조금 봤어요. 이제 분석을 조금 해봤는데 이제 유튜브 검색률에서 장발이 굉장히 상위권인 거예요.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도 장발에 좀 관심이 많으시구나, 뭐 막 엄청 핫트렌드, 핫트렌드까지는 아니지만 리프컷이 유행이다 보니까 그게 이제 아무래도 이 년 전, 삼 년 전 영상이다 보니까 조금 찍은 지가 좀 오래돼서 최신 버전으로 좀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만한 그런 정보가 어떤 게 있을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아, 오늘 진짜 바빴거든요? <laughs> 오늘, 오늘 너무 일하다가 오늘 진짜 너무 바빴는데 문득 이 생각이 난 거예요. 오늘 아침에 봤던 그런 키워드, 그 검색률에 장발이 굉장히 많다는 거를 오늘 출근하고 나서 봐가지고 진짜 굉장히 노곤노곤한 상태인데 급하게 이제 영상을 켜, 켜게 되었습니다. 음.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장발 최신 버전으로 좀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릴 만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첫 번째로는 장발 시작을 하실 때 장발 주의사항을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머리를 기르실 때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 모발 손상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저희 고객님들만 해도 오셨을 때 머리를 이제 열심히 길러가지고 오셨는데 진짜 좀 허무하고 좀 허탈하게 커트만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다운펌 간단하게 하고 이제 돌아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은 머리 열심히 길러서 이쁘게 펌하고 이제 장발에 딱 이렇게 딱 엔딩을 해야 되는데 열심히 길러서 왔더니 어, 모발 너무 상했어요. 좀 자르셔야 돼요. 아니면 머리 더 기르고 오세요. 이러면 되게 속상하잖아요. 근데 이런 경우가 어떨 때 생기냐면 여러분들이 미디움 기장이나 좀 기장이 짧았을 때는 사실 그 다음에 머리 커트하실 때 상한 거를 잘라내면 그만이잖아요. 그런데 머리가 장발이신 분들은 머리를 잘라낼 수가 없단 말이에요. 왜냐면 기르고 있고 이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가 굉장히 소중하고 크기 때문에. 그래서 머리를 기르는 도중에 모발이 상하면 절대 안 돼요. 모발 케어를 되게 잘 해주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이 미디움 기장이나 짧았을 때 모발 케어를 많이 안 해보셨던 경험이 너무 많아서 머리가 많이 상한 상태로 오시는 경우가 정말 정말 많아요. 여러분들이 모발 관리하실 때 장발이다 보니까 머리 말리는 데 있어서 손상이 조금 많이 가해지기도 해요. 그래서 머리 말릴 때 드라이기 장시간 이용하는 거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에센스, 오일 에센스를 많이 안 바른다는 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트리트먼트를 안 한다는 점이에요.
이 세 가지는 진짜 잘 지켜주시고 모발 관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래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모발 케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모발 케어를 잘 해주셔야지 이쁘게 머리를 길러서 이쁘게 펌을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요, 기르기 전에 커트인데요. 나 이제 머리 기를 거야 하시면 남아있는 펌기 염색 아니면 끝에 머리 손상돼 있는 거 이런 거는 과감하게 다 자르시고 머리를 길러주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 이게 어떤 거냐면 머리를 이제 기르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염색이 돼 있어서 끝에가 많이 상해 있거나 아니면 기존에 예전에 했던 펌이 남아있어서 조금 손상이 돼 있거나 이런 상태에서 그냥 계속 기르시잖아요. 그 상한 거는 계속해서 더 상하고 약간 모발을 타고 올라가서 그 다른 건강한 모발까지 다 손상을 시킨단 말이에요. 제가 제일 많이 봤던 그 장발 고객님들이 끝에가 이제 밝게 염색돼 있거나 손상이 다 돼 있는 그 상태에서 계속 기르셔가지고 끝에가 엄청 지저분하게 남아있는 거예요. 이 지저분하게 염색이 애매하게 남아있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속 그냥 달고 생활을 하신 거잖아요. 머리가 깔끔하지 못하니까 되게 많이 신경이 쓰였을 것 같아요. 중간에 펌도 하고 싶은데 손상이 되니까 또 안 된다고 했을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르시기 전에 그냥 과감하게 자르고 머리를 기르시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거는 주의사항은 아니고 한 가지 팁을 조금 드리려고 하는데, 장발하시는 고객님들 중에서 적지 않게 조금 질문을 하시는 게 어떤 거냐면, 저 머리 묶고 싶기도 하고 풀고 다니고 싶기도 해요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그거에 적당한 기장은 어떤 거냐면 앞머리도 아니고요, 뒷머리도 아니고요, 무조건 옆머리예요. 무조건 옆머리를 길러. 이 앞머리 같은 경우는 대부분 앞머리까지 올백해서 이렇게 묶고 싶은 건 아니실 거예요.
그리고 명호야.
아마
너한테 딱인데 왜?
희망하시는 스타일이 그 만약에 앞머리까지 다 묶이는 기장을 원하신다라고 하면 고민할 필요가 없죠. 당연히 단발이겠죠. 묶고 다니고도 싶고 이제 풀고도 다니고 싶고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경우는 대부분 이런 머리 스타일을 조금 희망을 하시는데, 이런 머리는 옆에가 길지 않으면 풀었을 때도 애매하고 묶었을 때도 되게 애매하거든요. 머리 묶으셨을 때 이 옆머리가 잘 머리가 뒤까지 묶이는지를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영, 나 지금 장발인데 영상 보고 있다 하시면 이렇게 한번 거울 보고 머리를 한번 이렇게 묶어보세요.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묶기도 하고 풀기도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웬만해서는 웨이브를 좀 넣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 왜냐하면 풀었을 때랑 묶었을 때랑 스타일링을 하기가 정말 어렵잖아요. 장발이신 분들은 많이 공감을 하시겠지만 웬만해서 약간의 웨이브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머리를 묶었을 때 대충 묶어도 약간 후두두둑 떨어지는 몇 가닥씩 이렇게 가닥이들이 <laughs> 이렇게 약간 후두두둑 떨어지는 그런 머리들이 되게 이제 포인트가 잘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가닥이들.
전 앞머리가 짧지만 여러분들은 앞머리가 이렇게 길게 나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더더욱이나 가볍게 머리를 묶었을 때 이 포인트를 빼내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웨이브 컬감이 조금 들어가 있는 거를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해드려요.
왜 이제 그렇게 머리가 안 자랐는지 이제 고객님들한테 여쭤보면 대부분 커트 주기가 너무 짧아가지고 뭔가 좀 기르는 중이긴 한데 조금 다듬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머리를 다듬으셨대요. 근데 여러분들 장발은 다운펌이나 숱치는 거 이외에 머리 기장은 절대로 자르시면 안 돼요. 막 머리 기장을 조금 자른다? 이거는 단순하게만 생각해도 머리를 기르고 있는데 머리 기장을 잘라내는 거잖아요. 머리를 기르실 때는 무조건 한 달이 아니라 한 두 달에서 세 달에 한 번씩이고, 그리고 중간에 다운펌 한 번 정도 하시는 주기로 생각해주시면 그게 가장 베스트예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삼 년 버전으로 장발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봤는데 오늘 장발 컨텐츠를 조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